안녕하세요. 네. 두 번째, 두 번째 수업 해봅시다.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진분수의 덧셈 했었어요. 덧셈 했었고, 이번에는 뺄셈을 한번 해볼 거야. 덧셈 되게 쉬웠잖아. 뺄셈도 똑같아. 그냥 더하기가 빼기로 바뀌는 것 뿐이야. 오케이? 자, 근데 얘도 이제 마찬가지로 그림하고 수직선으로 한번 알아볼게요. 자, 그림으로 먼저 보면은 뭐를 해볼 거냐면 사분의 삼 빼기 사분의 이를 해볼 거야. 사분의 삼 빼기 사분의 이. 어, 어떤 상황이냐면은 미나가, 미나가, 어, 긴 거. 뭘로 할까? 초콜릿을 샀어. 미나가 초콜릿을 샀어. 요렇게 긴 초콜릿을 샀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그냥 아가가각 먹는 게 아니고 얘를 네 조각, 분모가 사니까요. 그죠? 분모가 사니까 네 조각으로 나눴어요. 요렇게. 오케이? 음. 그래서 미나가 한 조각을 먹고 지금 세 조각이 남아있어. 네 조각으로 똑같이 나눈 것 중에 세 조각이 있어. 오케이? 어. 사분의 삼만큼 있어요. 근데 그 옆을 지나가던 선생님이 미나가 초콜릿을 들고 있는 거 보고 어! 초콜릿이다! 나도 줘! 하고 가져갔어. 얼마큼 가져갔냐면 사분의 이만큼 가져간 거야. 오케이? 사분의 삼에서 사분의 이만큼 뺏긴 거야. 자, 그랬을 때 얼마나 남았냐? 남은 초콜릿은 얼마냐? 라는 거랑 비슷한 상황이에요. 자, 근데 보면은 사분의 삼이면 어, 요거 사분의 삼 맞죠? 근데 여기에서 사분의 이만큼 없어진 거잖아. 그지? 그러면 사분의 이만큼 없어진 거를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좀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우선 요만큼은 사분의 삼이야. 그지? 근데 여기에서 요만큼, 요만큼을 선생님이 가져가 버렸지? 그지? 얘는 사분의 이만큼 선생님이 가져간 거야. 자, 그럼 이제 얼마 남았어요? 바로 보이죠? 그죠? 지금 여기 요만큼 남은 거잖아. 그지? 요만큼 남은 거잖아요. 그래서 얼마 남았냐? 똑같이 네 개로 나눈 것 중에 두 조각을 뺏겼으니까 한 조각 남았지? 그래서 사분의 일만큼 남았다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사분의 삼 빼기 사분의 이는 얼마라고 할 수 있냐?
똑같이 네 개로 나눈 것 중에 세 조각 중에 두 조각을 뺏긴 거지. 그지? 세, 세 조각 중에 두 조각을 뺏겼어. 그래서 얼마 남았냐? 사분의 일만큼 남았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어, 간단하죠? 네, 선생님 좀 이게 그림으로 길게 설명하긴 했는데 딱 보면 보이잖아. 그지? 다음 마찬가지로 수직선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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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어, 이렇게 갑시다. 분모를 좀 더 키워볼게요. 육분의 오. 육분의 오 빼기 육분의 이를 한번 해볼게. 육분의 오 빼기 육분의 이. 자, 그럼 수직선은 요렇게 선이 있는 상태에서 여기가 영, 일, 이 정도 할까요? 일. 그 다음에 여기를 이라고 합시다. 자, 근데 분모가 육이잖아. 그지? 그러면 영에서부터 일까지를 몇 칸으로 나누는 거야? 여섯 칸으로 나누는 거예요. 분모가 육이니까. 그죠? 자, 얘를 여섯 칸으로 나눠볼게요. 나 제대로 나눠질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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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여섯 칸으로 나눴어. 하, 이게 좀 다르긴 한데 넘어갑시다. 자, 자, 예. 전체를 똑같이 여섯 칸으로 나눴어요. 오케이? 자, 이제 이 상태에서 그러니까 육분의 오 빼기 육분의 이는 수직선으로 표현하면은 어떻게 이해하면 좋으냐면, 음, 재훈이가, 재훈이가 육분의 오 킬로만, 킬로미터만큼 갔어. 육분의 오만큼 갔다가 육분의 이만큼 다시 되돌아온 거야. 그러면 재훈이는 처음부터 얼마나 많이 떨어져 있을까? 라는 질문. 어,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볼게요. 육분의 오만큼. 육분의 오만큼 일단 가. 육분의 오면 일, 이, 삼, 사, 오, 다섯 칸. 요만큼 육분의 오지. 그치? 육분의 오만큼 갔다가 육분의 이만큼 되돌아오는 거야. 빼기 육분의 이. 육분의 이만큼, 육분의 이만큼 되돌아왔어. 육분의 이만큼. 그림, 수직선 그림이 이해가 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지금 재훈이는 어느 위치에 있을까? 어느 위치에 있어요? 여기는? 여기가 어디야? 분수를 나타내면 육분의 일, 육분의 이, 육분의 삼이죠? 그죠? 여기는 여기는 육분의 삼. 어머! 육분의 삼이 되는 거야. 오케이? 육분의 오만큼 여섯 개로 똑같이 나눈 거에서 다섯 칸만큼 갔다가 두 칸만큼 뒤로 간 거야. 그러면 어, 여섯 개로 똑같이 나눈 거에서 세 칸만큼 하나, 둘, 셋, 요 세 번째 칸에 있는 거겠지? 그지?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수직선은 빼기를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더하기는 갔다가 더 갔다잖아. 그지? 빼기는 갔다가 돌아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알았죠? 자, 그래서 이제 이거를 식으로 나타내 보면은 전체를 여섯 칸으로 나눈 것 중에 몇 칸만큼 갔냐면 다섯 칸만큼 갔다가 되돌아갔지? 두 칸만큼. 두 칸만큼 되돌아갔어. 자, 그랬더니 어디에 있더라? 육분의 삼의 위치에 있더라. 오케이? 이해되죠? 혹시 이해가 안 되면 다시 돌려서 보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어, 정리해봅시다. 정리해봅시다. 진분수의 띵띵띵띵 뺄셈을 할 때는 아이고? 진분수의 뺄셈을 할 때는 덧셈하고 똑같아요. 다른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죠? 봐봐. 분모는 똑같지? 그지? 분모는 분모는 그대로, 그리고 나서 더하기는 분자끼리 더했잖아요. 똑같아. 분자끼리 빼는 거야. 분자끼리. 분자끼리. 그래서 분모는 그대로 분자끼리 빼기 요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 예를 들어서 어, 자, 십분의 팔 빼기 십분의 육이라고 치자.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까? 분모는 그대로, 그지? 거기에 분자끼리 뺀다 그랬죠? 네. 팔 빼기 육 하면은 십분의 얼마? 이. 끝.
오케이? 내가 안 보이네? 오케이? 자, 그러면 문제 한번 내드릴게요. 연습 문제, 어, 여러분들이 노트에다가 한번 해결해 보세요. 자, 갑시다. 첫 번째 문제, 육분의 오 빼기 육분의 삼. 두 번째 문제, 칠분의 오 빼기 칠분의 이. 세 번째 문제, 십분의 구 빼기 십분의 칠. 눈으로만 봐도 답이 나오는 사람도 있죠. 다음 문제 다섯 개예요. 네 번째 문제, 십오분의 십사 빼기 십오분의 십삼. 자, 마지막 별표의 마지막 다섯 번째 문제. 이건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자, 일 빼기 일 빼기 사분의 일. 아, 일 빼기 사분의 일. 어? 선생님, 얘는 분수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배운 거는 분수의 뺄셈 아닌가요? 맞습니다. 우리가 배운 건 분수의 뺄셈이죠. 그럼 얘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우리가 배운 건 분수의 뺄셈이니까 얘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 일을 생각해 보세요. 아시겠죠? 어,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배운 건 분수의 뺄셈입니다. 일을 아, 내가 자꾸 안 보인다. 여기까지 보시고 내용 정리해 주시고 노트에다가 요 연습 문제 해서 학교에서 봅시다. 고생했어요.